이번 중국갑조리그 10라운드는 8라운드 때와 같이 한 곳에 모여서 둔 게 아니라 홈팀, 어웨이팀으로 해서 홈팀 경기장으로 어웨이팀 선수들이 가서 시합을 둔 겁니다. 그래서 총 8경기가 동시에 열려야 되는데 두 군데는 안 열렸고요. 6군데에서만 시합이 열렸습니다. 두 군데에서 열릴 시합은 연기가 됐습니다. 그 중에서 선전팀하고 민생신용카드 베이징팀 두 팀의 시합은 선전에서 열렸겠죠. 그래서 커제 구단이 있는 팀이 민생신용카드 베이징팀을 불러서 이겼습니다. 그래서 커제팀에서 끝난 다음에 인터뷰를 했는데요. 그 인터뷰 기사 같이 보시겠습니다. 제목이 커제, 주장으로 두던 안 두던 그거는 팀에서 안배하는 거에 따르는 거다. 그걸 듣겠다. 듣겠다라는 거죠. 야오팅, 듣겠다라고 한 거고요. 나의 바둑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한 번도 이렇게 의심을 해본 적이 없다. 그렇게 하면서 자신의 바둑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신을 갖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 인터뷰 현장인데 가운데가 뤄시허 코치고요. 왼쪽이 커제, 오른쪽이 스웨입니다. 인터뷰 장소인데요. 8월 30일 2022년 화이 쇼지컵 중국 갑조리그 10라운드가 열렸다. 선전 롱화TV 홈팀에서 3대1로 민생신용카드 베이징팀을 격파했다. 바둑이 끝나고 선전 롱화팀의 코치 뤄시허와 구단이 두 명의 세계 내 우승자, 즉 커제 구단과 스웨 구단, 스웨 구단도 세계대회 우승한 적이 있죠. 두 명을 데리고 같이 인터뷰장에 나와서 인터뷰를 했다. 그래서 먼저 기자가 물어봤어요. 뤄시허 코치한테 물어본 거죠. 간단하게 이번 대회에 대해서, 이번 시합에 대해서 정황에 대해서 좀 얘기해달라. 그랬더니까 오늘의 시합은 이 호텔에서, 힐튼 호텔에서 벌어졌는데 3대1로 이기고 승리했다. 최근 몇 년 동안에 계속 이곳이 우리 홈팀이었다. 그래서 대국장에 아주 감사한다. 그리고 오늘은 실력적으로 우리가 상대한테 우세하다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우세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커제가 이겼고 바로 이어서 박정환과 스웨가 이겼다. 그래서 스웨의 그 판은 상대가한테 이겼지만 비교적 팽팽했었고, 그리고 중간에 그렇다고 불리했던 적은 없고, 그래서 상대방이 꽤 접근했던 적도 있었다. 그런데 이제 결국 그렇지만 이 나머지 두 판, 커제하고 박정환 구단의 두 판은 명확하게 실력 차이가 상당히 나면서 비교적 쉽게 이겼다. 그러니까 커제하고 박정환은 좀 상대들이 약했죠. 그래갖고 좀 쉽게 이겼다라는 거고, 스웨가 둔 상대는 우리나라의 김명훈 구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바둑은 팽팽했었다. 뭐 불리하진 않았지만 팽팽했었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커제한테 물어봤어요.
오늘 제일 먼저 바둑이 끝났는데 스스로 이 바둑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해줄 수 있냐? 그랬더니 커제 구단이 말했죠. 먼저 이 션전 팀에서 코로나 그런 바이러스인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 대회 장소, 홈팀 장소를 빌려준 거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한다. 그리고 기사로서 말하자면 이렇게 계속해서 바둑을 둘 수 있다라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행복하다. 그리고 이 바둑에 대해서, 오늘 바둑에 대해서 말한다면 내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했기 때문에 뭐 어떤 굴곡 같은 것도 없었고 비교적 순리적으로 이겼다. 내용에 대해서는 어떤 특별하게 뭐 말할 만한 내용도 없었다. 그냥 완승이었다는 얘기죠. 좀 상대 입장에서는 좀 기분 나쁠 수 있지만 실력 차이가 좀 나는 상대였어요. 4장으로 나왔었으니까. 그래서 금년 나의 그 갑조 전적은 특별히 좋지 않았다. 그런데 나도 이런 것을 예상한 적이 하지 못했었고, 그래서 앞으로 남은 시합에 대해서는 좀 더 내 실력을 좋게 발휘했으면 좋겠다. 이미 끝난 것은 돌이킬 수 없고, 그래서 나는 앞으로 남은 바둑에 대해서는 좀 더 잘 뒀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좀 더 좋은 성적을 거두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기자가 물어본 거죠. 바둑 팬들은 당신의 상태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 당연히 그런 요즘 최근에 정황, 당신의 정황, 이런 별명이 있다는 거죠. 제4장의 전신이다. <laughs> 커제가 4장으로 나가서 다 이겼거든요. 그러니까 4장으로 나가서 전쟁의 신이라는 게 전신이 옛날 조훈현 구단 별명인데 4장에서의 전신이란 이런 별명에 대해서 당신 스스로 생각할 때 그런 것을 어떻게 생각하냐. 다시 주장을 맡은 거 언제 주장을 맡을 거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주장에 대한 안배는 실제적으로 롤아웃이, 그러니까 뤄시허 코치가 모두 결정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런 거는 팀에서 결정하는 것이다. 롤아웃이하고 팀이 결정하는 것이다. 나는 그거를 안배를 꼭 들어야만 한다. 이게 듣는다 그랬죠. 팀에서 안배한 거를 좀 들어야 된다. 나는 주장으로 두는 것, 그리고 또 주장으로 두라 그러면은 당연히 두겠지만은 사실 그런 주장 안 둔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관계없다. 우소웨이라는 게 이게 상관없다. 그런 거거든요. 뭐 주장이면 어떻고 주장 아니면 어떠냐. 그리고 나는 당연히 안배하는 것을 따를 것이다. 그리고 나는 사실 요 몇 판에 주장으로서 그 성적이 굉장히 좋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한 번 이거 다 졌거든요. 주장에 나와서. 그래서 박정환은 성적이 나보다 훨씬 좋았다. 주장으로 나가서. 그리고 만약에 이런 상황이니까는 그런 건데, 만약에 우리들이라는 건 자기하고 박정환이죠. 둘 다 주장제에서 모두 성적이 안 좋았다. 그러면 사실 우리한테는 스거라는 건 스웨형이 또 있다. 그러니까 그러면 스웨형이 주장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 주장을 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내 성적이 좋지 않아서 지금 주장으로서 좋지 않다라는 거, 그런 게 중요한 거고, 사실 이런 것 때문에 나는 그 팀에서 안배하는 거를 들을 생각이다. 그것이 그런 사실 상태에 대한 걸 말하자면은 내 컨디션은 내가 생각할 때 좀 하이싱, 그냥 괜찮다. 그런데 요 몇 판을 따지면 사실 내가 느끼기에 하고 이렇게 계속 계속 그 얘기를 하니까 옆에서 뤄시허가 커제를 쳐다보고 말을 한 거죠. 다음 라운드에 주장할래요? 이렇게 <laughs> 물어본 거죠. 그러니까 다음 라운드에서는 당신 주장하고 싶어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커제 이렇게 대답한 거죠. 안배한 것을 듣겠습니다. 주장으로 두라면 주장으로 두고 사장으로 두라면 사장으로 두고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딱 말하니까 전부 다 웃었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러시아가 당신은 생각하는 게 없어요? 어떤 그 강렬한 생각법, 꼭 주장을 하고 싶다, 이렇게 하는 그런 생각 없어요? 하고 봤더니 전부 다 웃었다는 거죠. 여기에 딱 그 말하는 표정이나 이렇게 얼굴이 아주 딱 그런 표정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랬더니 나는 커제가 이렇게 이제 대답을 했어요. 나를 차가운 벤치에만 앉히지 말아주세요. 하고 이제 커제가 말하니까는 러시아가 웃고 있죠. 이제 그렇게 주장에 대한 강렬한 생각법 없어요? 그러니까는 나를 차가운 벤치에만 앉히지 말아주세요. 하고 커제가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러시아가 웃고 있죠. 그러니까 나는 지금 상관이 없다. 모두 상관이 없다. 주장이든 사장이든 모두 상관없다. 다만 그리고 특별히 어떤 강렬한 생각법도 없다. 나는 그저 둘 수만 있다면 그걸로 좋다. 다만 나를 차가운 벤치에만 앉히지 말아주세요. 그랬더니 현장에서 모두 크게 웃었다라고 하는 거죠. 커제를 선수를 안 앉히고 벤치에 앉힌다라는 건 사실 있을 수 없는 얘기니까 현장에 있는 사람들 모두가 크게 웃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 사실 앞에 있는 몇 번의 시합은 정말 좀 유감스러웠다. 그리고 몇 판의 바둑은 사실 내 수준의 바둑이 아니었다. 그리고 좀 그런 상태는 사실 내 상태는 아직 그런 대로 괜찮았는데 그렇다고 어떠한 그게 특별히 나쁘지도 않았고, 그래서 어떠한 생각법도 또 아주 또 너무 좋았던 것도 아니고, 확실히 정상적인 범위권 내에 내 컨디션이었는데 그 결과적으로 그런 바둑이 나와서 별로 바둑 내용이, 바둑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래서 금년에는 이미 질 만큼 다 졌다. 뭐 그런 거죠.
이미 질 만큼 다 졌기 때문에 앞으로 좀 운도 좀 따르고 그런 바둑을 이제 둘 수 있다고 한다면은 앞으로는 좀 지금까지 나는 내 바둑에 대해서는 의심을 해본 적이 없고 또 그 걱정도 하지 않는다. 그래서 앞으로 남은 시합들 중에서는 훨씬 더 좋은 성적을 내기를 희망한다. 그리고 앞에 있었던 몇 판 그런 거에 있어서는 승률이 갑자기 팍 떨어지는 그런 바둑을 둔 게 있는데 나는 좀 더 실수를 줄이고 그런 좀 좋은 바둑을 두고 싶다. 그래서 바둑 내용적으로 좀 더 좋은 바둑을 두고 싶다라고 이제 커제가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기자가 또 물어봤죠. 스웨 선생, 스웨 구단한테 물어본 거죠. 오늘의 바둑에 대해서 한번 말해주세요. 스웨도 같이 왔으니까 스웨도 한마디 한 거죠. 그러니까 나는 오늘 이 바둑에 대해서 내가 생각할 때 계속 내가 비교적 순리적으로 쭉 순항해서 이겼다, 우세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금방 러시아 선생이 바둑이 뒤집어졌다라고 하는데, 난 그 당시에 내가 계속해서 계속 좋다고 생각을 했다. 그래서 현장에서 모두 웃었다는 거죠. 자기는 계속 좋다고 생각했는데 러시아가 중간에 이렇게 뭐 뒤집어졌다 말하니까 현장에서 모두 웃었는데 나는 형세가 계속 비교적 낙관적이었다라고 생각했고 뒤에 초읽기에 뒀을 때에도 뭐 문제가 없었다라고 얘기했더니 러시아가 옆에서 말을 한 거죠. 역전된 게 아니라 비교적 접근했었다라는 얘기다. 이렇게 옆에서 또 말한 거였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그는 그러니까 그라는 건 이제 김명훈 구단 말한 거죠. 김명훈 구단은 특별히 그 불리했을 때도 강렬한 수법으로 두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비교적 순리적으로 이 바둑을 둬서 이겼다. 스웨가 원래 타이트한 바둑을 두는 기사인데 자기가 형세가 좀 좁혀졌을지는 몰라도 상대가 강렬하게 안 오니까 자기는 스무스하게 둬서 이겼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랬더니 기자가 또 물어봤습니다. 러시어 선생한테 묻겠습니다. 오늘의 시합에 대해서 말하자면 우리는 앞으로 다음번의 성적, 시합 이런 거에서 훨씬 더 이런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느냐, 얼마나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거냐 하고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남은 시합에서 어느 정도 성적을 낼 수 있을 거냐 물어본 거죠. 여기서 왜 자꾸 이런 식으로 질문하냐면 여기가 선전팀이잖아요. 그러니까 기자들도 다 선전팀을 응원하는 기자들, 즉 선전의 홈팀에서 인터뷰를 하는 거라 선전 지역 내 기자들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여기는 기자고 뭐고 다 선전팀 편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러시아가 대답을 했죠. 아, 요번 정규 리그는 총 15라운드인데 오늘까지 10라운드가 끝났다. 아직 5라운드가 남았는데 우리는 이제 남은 그 5라운드에서 정상적인 실력을 발휘한다면 우리는 한 11점 정도. 11점이란 얘기는 3승을 하면은 주장전승을 포함하면 2점이고요. 주장전승 말고 3대1로 이기는 게 한 번에 이길 때 3점씩이거든요. 그러면은 주장전승 말고 그냥 3대1 승 같은 거 3번 하면 9점. 나머지 두 판은 주장전을 패하고 1대2로 진다든가 아니면 나머지는 한 판은 그냥 아예 1대3으로 지고 한 번은 그 주장전 승, 그 정도 기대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장전 승 포함해서 4승 1패 그 정도를 기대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 정도면 충분히 실력을 발휘한 거로 보인다. 그러니까 그 정도면 포스트 시즌 올라갈 수 있다는 거고, 포스트 시즌에만 올라가면은 단기전에서는 우리 팀이 폭발력이 있다. 러시아가 원래 시작할 때 그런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제 러시아가 전체적으로 얘기를 한 거죠. 그랬더니 이제 이 글에 대한 댓글입니다. 야, 얼굴까지 참 담벼락보다 더 두껍다. 그 얘기는 이제 커제가 성적 그 모양을 내놓고도 성적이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그런데 뭘 주장전 그렇게 맨날 깨지고 뭘 성적을 갖다가 그냥 반타작 정도밖에 못하고 있으면서 무슨 자기 성적이 괜찮고 어쩌고 얘기를 하냐. 얼굴 가죽이 담벼락보다 더 두껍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이 롱이는 이 팀의 또 다른 선수입니다. 이 션전팀의 선수가 누구로 있냐면 박정원, 커제, 스웨, 그리고 그렇게 세 명은 붙박이고요. 타오실란이 주로 주장으로 나오고 타오실란이 좀 성적이 안 좋으면 롱이가 나옵니다. 이렇게 5명이 주요 선수예요. 러시아도 코치로 되어 있지만 뭐 나갈 수도 있겠죠. 6명이 등록으로는 아마 되어 있을 겁니다. 무슨 특별한 일 때문에. 그렇게 6명인데 러시아는 안 나가니까 5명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롱이가 요번에 벤치에 있었거든요. 아, 그래서 나를 차가운 벤치에 앉힌 거야? 이런 거죠. 아, 씁쓸하구만. 이렇게 된 겁니다. 롱이는 요번에 벤치에 있었으니까 출전을 못했어요. 그랬더니 롤라오시가 이제 말한 거죠. 알았어. 다음번에는 너는 차가운 벤치에 앉아있어. 내가 올라가서 둘게. <laughs> 커제가 아까 나를 차가운 벤치에만 앉히지 말아주세요. 그랬더니 이제 요 이용자가 농담으로 그렇게 댓글을 받아 쓴 거죠. 알았어. 러시아 내가 둘게. 러시아도 세계대회 우승자 출신이니까. 내가 나와서 되니까 넌 차가운 벤치에 앉아있어. 팀의 안배 다 따르겠다 하고 커제가 말하니까 너 내 말 듣는다 그랬지. 너 벤치에 앉아. 이렇게 농담식으로 이제 댓글을 단 거고요.
커제는 지금 백척간두에 있으니까 앞으로 더 한 발 더 진보하기를 희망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이제 커제를 응원하는 거죠. 지금 어떤 승부 같은 거 이런 걸 할 적에 더 실력을 갖다가 올릴 수 있는 게 관건이다. 실력을 더 키울 수 있어요. 최근에는 한국의 선수들이 이게 디엔러 샹펑이라는 게 우세한 지점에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계속 밀리고 있으니까 커제가 힘을 내줘야지 한국한테 좀 이길 수 있는 거다. 그러니까 커제가 어쨌든 중국 1인자니까 한국 선수들한테 좀 더 좀 몇 판 이겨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한 거고, 요 맨 마지막 댓글이 제일 재밌네요. 커제, 그 사람, 커제는 원래 그 부시시한 머리가 제일 멋있어. 그게 멋있나요? 근데 뭐 하여간 이런 댓글을 단 사람도 있습니다. 자, 선전팀, 커제팀이라고 얘기 생각하면은 조금 뭐 그렇지만 우리 입장에선 박정환 팀이잖아요. 박정환 팀도 성적을 좀 내줘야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이 박정환 커제팀하고 그 신진서와 그 슈퍼팀, 수벌 항저우 팀이 최종전에서 결승전을 둬야 그 제일 재밌지 않겠습니까? 최고 강팀 두 팀이 나중에 포스트 시즌에서 결승전으로 맞붙는 그런 모습도 참 보고 싶습니다. 자, 오늘 중국 선전팀의 10라운드 끝난 뒤에 인터뷰 내용 전해드렸고요. 나중에 10라운드 그 김지석 팀, 강동윤 팀, 요 두 팀은 아직 안 했습니다. 그 시합 언제 두는지 모르겠는데 그 11라운드는 9월 9일 날 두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전에 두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거는 다 10라운드까지 다 끝나면, 완전히 다 끝나면 그때 성적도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